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멋진 사진 합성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른 어플이 필요하지 않고 갤러리에 있는 것 가지고도 이렇게 멋진 사진을 합성할, 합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는지 좀 보겠습니다. 자, 갤러리로 들어가 보면 이제 여러분들이 갤러리 아시죠? 갤러리, 갤러리에 들어가 보시면 여러분들이 편집하고 싶은 사진을 어, 사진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사진에서 이제 그림을 따오는 방법입니다. 그림을 따오는 방법은, 자, 우선 연필처럼 생긴 편집 툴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원하는 장면만 쭉 당기고, 그 다음에는 뭘 누르시는가 하면 맨 오른쪽에 있는 점으로 된 원이 있죠. 요걸 딱 누르십니다. 그러면 영역 자동 맞춤이 있습니다. 영역 자동 맞춤 해 놓으시고 주변을 비슷하게 이렇게 따주면 한 방에 자동으로 인식이 됩니다. 만약에 옆에 요 애기가 하나 나왔다, 요걸 지워주고 싶다 그러면 선택 영역 해제를 누르신 다음에 요 필요 없는 부분을 동그라미 해주면 필요 없는 부분은 없어집니다. 자, 다음을 누르시면 이렇게 사진이 따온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완료를 누르시면 이제 이것이 한 장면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장이 하나 됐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넣고 싶은 두 번째 배경사진을 불러와야 되겠죠. 자, 배경사진을 어디로 갈까요? 어디에다 넣으면 좋을까요? 저는 이제 이걸 갖다가 멋진 하늘에 넣고 싶어요. 그러면 하늘을 불러오신 다음에 역시 연필로 생, 연필처럼 생긴 편집 툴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스티커를 누릅니다. 스티커. 스티커가 어디 있는가 하면 아랫줄에 스마일 모양 있죠? 가운데 스티커라는 게 있죠. 스티커. 스티커를 누르시면 이런 다양한 스티커 모양이 밑에 나오는데 맨 왼쪽에 갤러리 모양이 나오죠. 갤러리 모양을 누르시고 더하기를 누르셔요. 갤러리가 활성화됐죠? 빨간 꽃 모양이 활성화됐으면 더하기를 딱 누르시고 아까 우리가 편집했던 그것을 찾아내는 겁니다. 자, 편집했던 게 나오죠? 그러면 다음, 다음 하면 이제 그게 그대로 싹 들어갔죠. 그래서 크기를 여러분 이렇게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크기를, 크기를 조절해 주시고, 자, 사진이 조금 어둡다 그러면 밝기를 통하여 가지고 쭉 당겨주면 화면에 맞게 좀 밝게 되어지죠. 여러분들 이렇게 왼쪽 오른쪽 당기는 것에 따라서 밝기가 조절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뭘 넣으면 좋은가 하면은 글자도 넣고 싶은 생각이 드시죠? 그러면 편집 툴 다시 볼펜을 누르신 다음에 위쪽에 있는 동그라미 원형 툴을 누르시면, 그게 아니고 텍스트를 하려면은 에, 스마일 모양, 아래줄에 있는 스마일 모양을 누르시면 텍스트라고 하는 게 나오죠. 텍스트. 여기다가 이제 글자를 씁니다. 영광의 그날까지. 자, 최선을 다해 봅시다. 영광의 그날까지 우리가 최선을 다하여 이렇게 달려가시면 좋겠죠. 선택하신 다음에 위치에 놓으시고 크기를 예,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크기를 조절해 가지고 저장 이렇게 누르면 저장이 되고, 사진을 좀 더 밝게 해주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다시 편집 툴을 누르셔 가지고 색상을 주변에 맞게 이렇게 바꾸어줘도 됩니다. 마음에 드는 색상으로 고르셔 가지고, 예, 너무 그러네요. 예, 요걸로 해가지고, 자, 그 다음에 저장 이렇게 하셔가지고 여러분 친구들의 카톡에 이렇게 보내기로 하고 카카오톡에 친구들에게 쫙 보내주고 인사말을 적으면 좋, 좋겠죠. 영광의 그날까지 최선을 다합시다. 이렇게. 그래, 여러분 하늘 가는까지, 하늘 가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여 경주합시다. 감사합니다.